전문용어로 쓰레기들은 줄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버리면 됩니다. 네, 한번 쓰레기는 영원한 쓰레기입니다. 주변에 그런 쓰레기 같은 놈들 있으면 다 버려버리십시오. 그런데 돈도 많고 인간관계도 잘해서 풍요롭고 주변에 사람 많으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우리가 꿈꾸는 인생이 바로 그겁니다. 자, 그럼 인간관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짠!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업하는 형입니다. 네, 오늘 이천이십 년 이월 칠일 에브리바디 좋아하는 금요일, 네, 아침 일곱 시 반입니다. 네, 여러분 출근 잘하셨습니까? 출근하자마자 선글라스 끼고 네, 여러분한테 방송을 하고 있는 저는 사업하는 형입니다. 네, 오늘은요 여러분 에브리바디 좋아하는 금요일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제가 계속 에이아이 재테크 관련해 가지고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공부하느라고 머리 아프셨죠? 근데 그렇게 공부를 해야 성공을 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좀 다르게 가볍게 네, 인간관계 잘하는 방법, 네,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어린 시절부터 처음에 대기업에 취업해서 네, 직장생활 할 때부터 이제 영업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때부터 수많은 사람을 만나왔습니다. 지금도 회사의 대표이지만 포지션은 영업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수많은 사람을 매일매일 만나고 있습니다. 인간관계는요, 책에서 배운 대로 하면 안 됩니다. 참고만 하되 내가 직접 몸으로 부딪혀서 느껴야 합니다. 연애도 마찬가지죠. 아무리 연애를 잘하는 전문가가 카운셀링을 해줘도 원빈은 그냥 가면 카운셀링 필요 없잖아요. 근데 못생긴 사람은 원빈처럼 행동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죠. 네, 그렇기 때문에 나한테 맞는 네, 그런 현실적인 인간관계를 해야 됩니다. 오늘 제가 근데 말씀드릴 건 뭐냐면 그래도 그 기본적인 핵심 틀이 있어요. 네, 세 가지가 있는데 생긴 게 다 다르지만 그래도 인간관계를 잘하는 방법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인간관계, 네, 사는 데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게 인간관계입니다. 네, 내가 돈이 많아도 인간관계가 안 좋으면 우울하고, 내가 비록 가진 게 없어도 인간관계가 좋고 주변에 사람이 많고 나를 아껴주고 위해주고 챙겨주는 그런 사람이 많으면 외롭지 않고 우울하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돈도 많고 인간관계도 잘해서 풍요롭고 주변에 사람 많으면 얼마나 행복하겠습니까? 우리가 꿈꾸는 인생이 바로 그겁니다. 자, 그럼 인간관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 먼저 줘라. 네, 여러분 give and take란 말이 있습니다. 인간관계에 있어서 이 말이 제일 중요한 말입니다. 상대방에게 바라는 게 있어도 멀리 보고 먼저 주십시오. 하나 둘씩 주다 보면 상대방은 자연히 나에게 신뢰를 얻고 인간적으로 다가오게 합니다. 길게 봐야 됩니다, 여러분. 사기꾼들이, 이건 안 좋은 얘기인데, 사기꾼들이 사기칠 때 뭐 한두 달 작업하는 게 아니에요. 사 년, 오 년 이렇게 작업을 해서 크게 사기를 쳐먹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사기꾼이 아니고 정말 좋은 사람이고 그러면 최고의 인간관계를 가진 네, 그런 사람이 될 겁니다. 이렇게 인간관계는 좀 길게 길게 다가가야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뭐죠? 여기서 중요한 건 사람도 봐가면서 그래라. 일단 이 사람의 됨됨이를 보셔야 돼요. 괜찮은 사람이라는 판단이 들면 그때부터 먼저 줘라! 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아무나 먼저 주면 안 돼요. 전문용어로 쓰레기들은 줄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버리면 됩니다. 네, 한번 쓰레기는 영원한 쓰레기입니다. 주변에 쓰레기 같은 놈들 있으면 다 버려버리십시오. 그 버릇 못 고칩니다. 내가 고쳐줄 필요도 없죠. 나랑 상관없는 쓰레기이기 때문에. 자, 인간관계 잘하는 방법. 두 번째, 능력을 키워라. 네, 능력을 키워라. 다른 말로 하면 뭐죠? 유명해져라. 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습니다. 내 주변에 사람이 많다. 내 주변에 좋은 사람이 많다. 이 말은 뭐냐면 나도 그만큼 잘났다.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내가 잘나지 않으면 내 주변에 사람이 모이지 않아요. 가족조차도 내가 잘나지 않으면 그렇게 나를 좋아해주지 않을 수도 있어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니라고 해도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조금 섭섭할 수도 있지만 세상은 그렇게 돌아갑니다. 그거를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해야지 인간관계를 잘하고 성공할 수 있는 겁니다. 정승집 개가 죽으면 문지방이 닳도록 사람들이 오지만 정승이 죽으면 안 가죠. 진짜 옛말 틀린 거 하나도 없습니다. 옛날 선조들이 이렇게 말씀하신 게 다 그게 맞는 말이에요. 경험해보고 후세에 물려주는 소중한 말들입니다. 지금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 한번 보세요. 그 사람들의 평균 연봉이 내 연봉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렇게 내가 어떤 사람과 어울리고 함께 하느냐가 중요한 겁니다. 그렇다면 내가 능력 있고 뛰어난 사람들과 함께하기 위해선 어떻게 해야 되죠? 나 또한 그런 위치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엄청난 노력을 통해서 그 위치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껴주지 않습니다. 내가 먼저 능력을 키워서 잘나면 좋은 사람들이 모이고 원만한 좋은 인간관계를 누릴 수가 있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도움 주고 윈윈하는 그런 아름다운 세상을 경험하실 겁니다. 우리도 쉽게 경험하죠. 지금 유튜브만 봐도 그렇잖아요. 구독자가 많은 사람들은 자기들끼리의 리그가 있죠. 자기들끼리 모여서 뭐하고 뭐하고 오프라인 모임하고 그러잖아요. 구독자 별로 없는 사람은 이렇게 안 껴주잖아요. 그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구독자 별로 없는 사람들끼리 또 모여서 모임을 갖고 그렇게 해서 뭐 라이브 방송도 하고 그러다가 그 중에 누가 뻥 터져서 확 컸어. 그러면 어떻게 되죠? 여기서 위에 있는 그 사람들과 어울리게 되죠. 인간관계는 그런 겁니다. 어쩔 수 없는 겁니다. 인정하고 시작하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바로 이겁니다. 세 번째, 선을 지켜라.
인간관계에도 안 보이는 선이 있습니다. 말을 안 할 뿐이지 사람들은 상대방에게 어느 정도 선을 그어놓고 관계를 맺습니다. 너는 요거 넘어오지 마. 너는 내가 좋아하니까 여기까지는 괜찮아. 이런 안 보이는 선들이 있습니다. 거리가 다 틀릴 뿐입니다. 부모 자식 간에도 부부 간에도 어느 정도의 선이 있습니다. 그 선을 그어놓고 그 이상을 넘어서는 경솔한 행동을 하면 안 됩니다. 가족 간에도 서로에게 어느 정도의 예의를 지키며 생활해야 하는데 남과의 관계는 더더욱 그러합니다. 아무리 친한 관계여도 상대방의 선을 가늠하고 이 선을 넘지 않게 예의를 지켜야 합니다. 이 친구한테 나는 어느 정도가 선이지? 말해주지 않아요. 그건 내가 신경 쓰고 관심 갖고 그 선의 거리를 파악해야 됩니다. 상대방에게 허용된 나의 선이 이 정도인데 그 이상을 침범하게 된다면 그 사람은 말없이 떠나게 될 것입니다. 떠난 이유 또한 말해주지 않죠. 그냥 떠납니다. 내가 주변에 사람들이 하나둘씩 떠나간다. 내가 외톨이다. 이럴 땐 내가 어느 정도 그 사람에게 선을 넘었는지 한 번씩 체크해 보시면 답이 나올 겁니다. 사람들이 하나둘씩 모이기 시작했다. 그럴 땐 또 내가 얼마나 그 선을 잘 지켰는지 생각해 보면 그것 또한 답이 나올 겁니다. 저도 이제 사회에서 만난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러면 저보다 나이가 어려도 항상 존댓말을 씁니다. 왜냐면 말을 놓게 되면 이제 선을 넘게 되잖아요. 그래서 그 선을 넘고 싶지 않고 이 사람하고의 관계를, 좋은 관계를 계속 유지하고 싶어서 제가 정말 소중하게 생각하고 아끼는 사람은 존댓말을 씁니다. 네, 그렇게 해서 평생 인간관계를 맺고 싶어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제가 그렇게 선을 지켜줌에도 불구하고 선을 넘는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이 있으면 가차없이 네, 저는 정리를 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자, 또 중요한 말을 결론으로 내겠습니다. 결론! 매사에 착한 척하고 뒤통수 치는 그런 놈! 제일 조심해야 됩니다. 아시겠죠? 주변에 보면은 착한 척한 사람들이 있어요. 진짜 착하지도 않으면서 뒤에서 이간질하고 뒤통수 치고 돈 없어 돈 없어 하면서 나중에 뒤에서 지 돈 챙겨가지고 지는 지한테만 돈 쓰고 그런 사람들 꼭 있습니다. 자기만 그렇게 살면 괜찮은데 꼭 남한테 피해를 주잖아요. 얻어 처먹기만 하고. 네, 이런 사람들은 가급적 선을 여기 멀리 꺼놓고 안 만나는 게 낫습니다. 네, 오늘 에브리바디 좋아하는 금요일날 여러분한테 오늘은 가볍게 인간관계 잘하는 방법, 네, 인간관계를 잘해야 돈을 벌죠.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내일부터 주말입니다, 여러분. 네, 가족들과 소중한 시간 보내시고, 네, 오늘 에브리바디 좋아하는 금요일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 부자 되는 그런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끝!